노년의 불안을 파괴하고 평화를 찾는 하나의 생각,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인생의 황혼역. 주변의 분주함이 사라지고 고요함이 찾아올 때 비로소 불안이 자리합니다. 나의 걱정은 나약함의 증거인가? 이 질문이 한국 노년층의 조용한 고립을 말해줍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서 노년의 어르신들이 불교적 지혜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으려 합니다. 자식의 독립과 배우자와의 사별이 예상되는 시점에서 나의 불안은 나 자신이 아니다라는 가르침이 그들을 움직입니다. 그들이 깨닫는 것은 비동일시라는 깨달음입니다. 거액의 심리치료 대신 이것은 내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다라는 문장만으로 불안의 족쇄를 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평생 가족에게 헌신했던 칠십육 세 박정숙 씨도 남편 사후 찾아온 공허함과 불안 속에서 마음챙김 수련을 시작했습니다.
불안은 나쁜 것이 아니라 무언가 놓치고 있다는 안내 표지판이라는 말을 듣고 안심이 됐어요. 무엇보다 그 두려움이 나의 본질이 아님을 알게 되니 숨통이 트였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불안을 억압하지 않고 선생님으로 받아들이는 점, 생각과 자신을 분리하여 바라보게 하는 점, 이것이 이 지혜가 가진 가장 큰 매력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이제 일부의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노년층의 명상 및 마음챙김 프로그램 참여도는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스스로의 평온함을 지키고 싶다는 욕구가 그 성장을 이끕니다. 이 흐름의 배경에는 무상이라는 철학이 있습니다. 일어나는 모든 것은 소멸하게 되어 있다. 육체의 변화, 관계의 상실, 정든 루틴의 붕괴. 이 모든 변화를 거부하고 과거에 집착할 때 불안이 커집니다. 이른바 집착과 혐오가 마음을 짓누르면서 노인들 스스로가 나는 이 폭풍에 갇히지 않겠다는 결심을 굳히게 된 것입니다. 서울 외곽의 한 복지관에서 만난 팔십일 세 김영숙 씨도
언젠가 외로움이 나를 삼킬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래서 미리 준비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차를 마시며 호흡에 닻을 내리고 불안한 생각이 들 때마다 이것은 그저 생각일 뿐이다라고 되뇌입니다.
이런 준비는 단순히 감정의 소거만을 위함이 아닙니다. 삶을 스스로 통제하겠다는 의지, 그리고 나의 본질은 평화롭다는 사실을 기억하려는 선택입니다. 불교적 가르침에 따르면 이러한 비동일시의 연습은 고령자에게 스스로의 존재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안정감을 줍니다. 불안을 적대시하기보다 친절하게 바라보는 것이 오히려 남은 날들을 더 평화롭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복지관의 조용한 명상실에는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며 이것은 내가 아니다라고 되뇌는 어르신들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은은히 퍼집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마음을 다스리고 하루의 일과를 자신의 평온함 속에서 마무리합니다. 불안해도 괜찮다. 나는 나의 감정이 아니다. 이 문장은 그들의 마지막 나날을 대변합니다. 어떤 두려움이 찾아와도 자신의 본질을 흔들지 못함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담담히 웃으며 말합니다.
괜찮다. 나는 폭풍우를 담고 있는 하늘이다.
이제 우리 사회에서 노년의 불안은 무조건 싸워야 할 적이 아닌 성장해야 할 배움의 단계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평온함을 준비하는 어르신들의 선택은 남은 삶을 더욱 온전하게 살아내려는 지혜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이야기는 불안과 걱정에 휩싸인 모든 세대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감정과 당신 자신을 분리할 수 있는가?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으면서 마지막까지 스스로의 평화를 지켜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조용하고도 강인한 물음이 지금 한국 노년층의 수많은 명상 공간과 고요한 방 사이로 퍼져가고 있습니다.